지금 오늘 하려고 하는 건요. 얘가 지금은 이렇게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지만 러블리웨라예요. 얼마 전까지도 저희 라방에서 뒤에 보면 예쁘게 보였던 그 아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부러 얘를 삽목을 하려고 말렸어요. 말리다 보니까 이 밑에 잎들이 이렇게 누렇게 되면서 이제 화분이 텅텅 비면서 모체도 어머머머 어머머 어머다. 제가 실수를 했어요. 모체도 살리면서 그리고 이제 삽목이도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한 거죠. 이렇게 하려면 일단 첫 번째, 삽목하기 전에 무조건 흙을 말려주셔야 됩니다. 막 부스러지죠. 방금 넘어질 때 보면 그 정도로 말려주셔야지만 잘린 절단면이 까맣게 안 돼요. 그렇지 않고 이게 흙이 젖어 있으면 그대로 어느샌가 위부터 썩어서 내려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삽목이들은 살 수 있겠지만 모체는 죽거든요. 그런데 러시아 제라늄이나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키워보니까 약간 덩치가 좀 커야지만 꽃도 크게 예쁘게 피더라고요. 그래서 모체를 살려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삽목을 할 때는 세균이 새로운 그 삽수에 들어가지 않게끔 최대한 노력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하시는 게 좋거든요. 저는 알코올을 항상 요즘에 달고 다녀요. 몇 번을 채웠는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 약국에서 쓰지도 않고요. 아예 이렇게 큰 통을 시켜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거의 다 떨어져 가는 것 같아서 한 통 채우고 들어갈게요. 그 정도로 이 세균이라든가 이런 거에 민감하게 제가 반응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옛날보다 죽어서 나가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 그 정도로 좀 신경을 써서 제가 하고 있죠. 자, 겨울철에는 이랬든 저랬든 애들이 잘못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없어요. 그런데 이 여름철에는 사실 멀쩡 애들도 삐릭 가니까 항상 조심해줘야 되거든요. 자, 오늘 쓸 저기에도 한 번씩 뿌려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의 주인공 등장. 아까 엎어졌던 개. 자, 여기 보면은 누런 잎들 일단 정리를 좀 해보고요. 어디를 잘라서 써야 될지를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러블리웨라를 오늘 선택한 이유는 제가 그동안에 한 번도 이 조날틱 애들을 삽목을 하는 걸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 조날틱이라고 뭐 특별하지 않아요. 뭐 특별하지 않은데 막 특별한 것처럼 막 그렇게들 겁내하시더라고요. 저 앞쪽에도 여러 가지를 해봤지만 특히나 뭐 라라 앙드레 삽목 잘 돼요. 삽목 잘 돼요. 그리고 계절은 사실 얘들도 선선한 환경이라면 계절 안 타요. 제가 보니까 작년 여름에는 제가 이 리가를 여름에도 꽃필 수 있다를 증명을 해드렸고요. 올해도 이 안에 보면은 리갈들 만발해 있죠. 꽃눈이 형성하는 그것만 잘 맞춰주면 얼마든지 되는 애들이에요. 올해 봄이 좀 이렇게 늦게 왔어요. 겨울이 길어서 꽃눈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삽목까지 하니까 이 정도까지 되고요. 만약에 지금 꽃 피려고 생각한다면 에어컨 밑에서도 얼마든지 지금 꽃눈 형성해서 할 수가 있어요. 요게 작년에 증명한 거라고 한다면 올해는 제가 조날틱도 얼마든지 꽃을 필 수가 있다를 증명하려고 한 건 아닌데요. 지금 보니까 라라 앙드레거든요. 라라 앙드레도 꽃대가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러블리웨라 같은 경우도 사실 얘가 한여름에 꽃이 펴서 제가 이 꽃대를 자른 게 한 3, 4일 정도 됐거든요. 삽목을 하려고. 그때 전까지도 꽃이 또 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라늄은 어떤 종이나 이런 거에 특별히 상관없이 선선하면 꽃을 피우더라고요. 특히나 리갈이나 이런 조날틱 같은 경우, 조날 아니에요. 조날틱 같은 경우는 봄에만 꽃이 핀다라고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날씨가 선선해야지만 뿌리 쪽의 온도가 내려가면서 꽃을 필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여름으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여기가 덥죠. 그냥 베란다에 놓으면. 그러니까 꽃을 필 생각을 안 하는 것 뿐이지 사실 얘들한테도 어느 정도 선선한 환경을 제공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영양분도 충분히 공급을 해주면 또다시 꽃을 피는 거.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계절 상관없이 가도 괜찮습니다. 지금 얘가 물이 말라 있어요. 너도 내친 김에 삽목할까? <laughs> 이따가 물을 좀 줘야 되겠네요. 물 주실 때 이렇게 살짝 시들하다라고 했을 때 위로 확 주시면 그대로 과습으로 가요. 이럴 때일수록 물 주는 거 굉장히 예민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 요렇게 받침에다 놓으시고 그리고 나서 물을 살짝 맛만 볼 수 있게끔 구멍이 있는 데까지만 올려주시고요. 요 상태로 지금 여기 바람 불죠. 이렇게 바람 부는 쪽에다 이렇게 놔둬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얘가 살아나지, 물 부족하네? 하고 확 부어주시면 이제 그때 확 가버리는 거예요. 특히나 꽃대 달고 있으면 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꽃대 달고 있는 상태에서는 물이 빨리 말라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시들해졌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좀 더 물 주는 거 조심스럽게 이렇게 물량을 조절해서 해주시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금방 다 먹을 거예요. 금방 다 먹을 거고 요렇게 놔두면 또 살아나 보실 수 있어요. 요 정도 상태에서는 충분히 살아납니다. 다시 본론으로 올게요. 아무튼 그래서 조날틱도 충분히 꽃을 필 수 있다. 그런데 왜 자르느냐고요? 왜냐면 러블웨라가 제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험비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찾으시는 분들한테 또 제가 분양도 해드리고 해야 되다 보니까 지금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태가 얘가 막 성장, 이제 꽃이 피고 막 성장도 되게 좋았거든요. 요럴 때 삽목을 하면 더 잘 되더라고요. 꼴랑꼴랑 죽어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요렇게 꽃 다 지고 한참 힘이 남아있을 때, 요때가 삽목을 하기엔 제일 좋아요. 자, 여기서부터 볼게요. 오, 요게 하나 바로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눈이 살아있죠? 그리고 나서 1cm 정도 흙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요 자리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도 보면은 하나 잘랐고 밑에 사실 여기쯤에서 쭉 보면은 한번 확 잘라놓고 시작을 할게요. 요만큼 정도 잘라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만큼 정도 잘라서 요거 다시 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안 자르고 다시 자라는 모습을 보는 걸로 그렇게 하고요. 얘도 요쯤에서 잘라줘야 되는데 여기 새순 나와 있죠. 여기 새순 나와 있는 거 얘 키우는 거다 생각하고 이쯤에서 잘라줄게요. 1타 2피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삽목이가 하나 나오고 이게 한 개가 아니라 사실 따지고 보면 한 3개도 만들 수 있는데 저는 그냥 하나만 할게요. 여기에서 또 모체에서 나오고요. 제가 여기 바짝 잘라줬잖아요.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지금 이렇게 길면은 자칫 물이 고여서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말려주고 이쪽에서 올라오는 수분을 얘들이 다 먹을 수 있게끔 여기를 막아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옛날에는 루팅 파우더 발라줬는데 요즘은 좀 방법을 바꿨어요. 알코올을 살짝 뿌려줘요. 그러면 알코올이 휘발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빨리 마르더라고요. 최대한 빨리 마를 수 있게끔 하게끔 제가 요즘은 좀 방식을 바꿨더니 요게 잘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알코올로 제가 해주고 있습니다. 알코올은 어디서 하느냐고요? 약국에서 파는 소독용 알코올입니다. 우리 상처 났을 때 그거 하는 그 알코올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보니까 새순도 나오지만 요게 좀 이렇게 꺾였거든요. 잘라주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 새순 받고 여기도 올라올 수 있게끔 조만간에 다시 삽목으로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상태가 돼요. 자, 그리고 여기도 쭉 올라와서 보면 여기 새순이 있죠. 그럼 전 여기를 잘라서 삽목을 할게요. 지금 보면은 좀 있으면 한 달 후면 얘가 언제 잘렸냐 싶을 정도로 지금 모습으로 다시 나올 거거든요. 왜냐면 지금 현재 상황은 얘가 방금 꽃을 제가 잘랐는데 완전히 진 상태, 모든 그로기 상태에 빠진 게 아니라 꽃을 막 피우다가 이제 좀 질까 할 정도 상태에서 잘랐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때 보여줘 드렸어야 되는 건데 제가 어쩌다 보니까 그때를 갖다 찍는 걸 깜빡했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쪽도 볼게요. 여기도 보면은 이쪽에서 지금 새순이 올라오려고 요 사이에 보이시죠? 텅, 이게 뭐라고 해야 돼? 꽃대? 뭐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될까? 새순이 올라올 때 이렇게 턱잎을 달고 올라오는데 그 부분이에요. 거기 위에서 바로 이렇게 잘라주고. 그리고 나서 알코올 살짝 뿌려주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은 정말 볼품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정말 예쁜 모습으로 바뀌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알코올 좀 뿌려줄게요. 전체적으로도 한번 뿌려주고, 자, 얘는 이제 저쪽으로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삽목을 할 건데 먼저 어떤 것부터 준비를 해야 되느냐면 삽목컵을 먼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요번에 새로 나오는 뿌리뿌리입니다. 8월 중순에 나온다고 하니 곧 나올 거고요. 이거는 제가 이제 샘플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판매하고 있었던 그거예요. 그런데 이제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오는 게 곧 출시도 될 것이기도 하지만 요번에 좀 남았어요. 그래서 요거 주문하실 수 있거든요. 주문하시면 010-9236-3361로 문자 주문 주시면 요번에 나갑니다. 근데 이제 이게 배송비가 따로 있으니까 다른 거 같이 주문하셔야지만 좀 안 아까워요. 이거 배송비만큼 나와요. 그래서 2배가 되니까 다른 거 필요하실 때 추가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볼게요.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가 시럽처럼 하는 게 어떤 형상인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약간 겔 상태, 애들, 우리 애기들 시럽, 뭐 아니면 이런 거 뭐지? 뭐 이렇게 영양제인데 걸쭉한 영양제? 그런 느낌이에요. 냄새는 약간 사과 같은 거를 발효시킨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500배로 희석을 해서 써야 되니까 1리터, 1000ml는 1리터죠. 1리터에는 2ml가 들어갑니다. 제법 많이 들어가요. 자, 요 정도 공기방울까지 생각하면 요게 2ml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찌꺼기들이 이제 퍼지는 게 보여요. 자, 저어주시면 생각보다 진해요. 맥주보다 좀 더 진하거든요. 요 상태, 요거를 미리 삽목판에 부어주고 시작을 하세요. 이유는 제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마른 상태로 두는 것보다는 젖은 상태로 두고 하는 게 훨씬 삽목이 빠르고 삽수도 건강하게 뿌리를 내리더라고요. 마른 상태에서 여름철 위로 물을 주면서부터는 이미 그 삽목은 포기하는 삽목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될 수 있으면 먼저 물을 붓고 흙을 촉촉하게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면 시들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뿌리가 예쁘게 내려요. 그러니까 그거를 노리는 거죠. 이번에 삽수 준비 같은 경우도 더 싱싱하게 하려고 꽃이 완전히 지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자른 만큼 뭔가 좀 싱싱하게 되는 모습이 돼야 되잖아요. 삽목이 특히나 나 자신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방법을 쓰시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된 거, 여기 이제 꽃대 잘려 나간 거죠. 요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 상태에서 루팅 파우더가 갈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가운데 구멍 뚫어주시고 직각으로 들어가야 돼요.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들어갈 만큼 뚫어주신 다음에 안에 꾹 넣어주시고 바로 쓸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위로 예쁘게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핀을 꽂아주세요. 흔들리지 않는 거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게, 흔들리지 않아야지만 새로 난 뿌리가 유지가 돼요. 제라늄은 뿌리를 참 쉽게 내리는 애 중에 하나인데, 문제는 그 뿌리가 연약해서 흔들리면 바로 뿌리가 털려나가 버리거든요. 그럼 또 나오고 또 나오다 보면 얘도 포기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삽수가 흔들리지 않게끔 꽉 잡아주시고요. 지금 요렇게 된 애들 잘라서도 쓸 수 있지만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요. 밑에 한 흙에 들어갈 수 있는 것 요만큼 정도 남겨주시고, 지금 사실은 잎이 좀 많아요. 그래서 요 상태로 꽂아 놓으시면 가장자리 요런 애들은 누렇게 돼서 떨어지거든요. 그때 살짝 잘라주시고요. 저는 요 상태로 그냥 하려고 생각을 하는 게 확실히 잎이 공장이에요. 무언가 여기에서 영양분을 만들어서 너 뿌리 내리는데 써라 라고 해서 영양분 내려보내면서 그런 시그널들을 보내주거든요. 그럴 때 얘가 도움을 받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잎을 들 수 있으면 많이 안 잘라내요. 조금씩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건 제 개인적인 방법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꽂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언뜻 보이실 거예요. 여기 하얀 곰팡이 같은 거 보이실 텐데, 이게 뭐냐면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미리 삽목컵을 만들어 놓고 미리 뿌리뿌리를 한번 충분히 지금처럼 이런 방식으로 적셔놔요. 그러면 이 위에 하얀 곰팡이가 생기는데 이게 말하자면 바실러스균이에요. 그래서 요쪽에 세균 번식하는 거를 막아줘서 오히려 무름을 막아주거든요. 절대 나쁜 거 아닙니다. 뿌리뿌리를 넣어뒀을 때 생기는 하얀 곰팡이에요. 얘가 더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거 그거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막 곰팡이가 폈어요. 어째요? 그러시는데 저도 처음에 걱정했는데 반대로 그 핀 곳들은 애들이 안 무르더라고요. 반대로 안 핀 곳에가 무르는 현상들이 나타나요. 자, 이렇게 꽂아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긴 경우, 이렇게 긴 경우를 아우 힘 좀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꽂으시면 안 돼요. 이런 경우는 짧게 가주셔야 되는데, 자, 지금 이거 2개짜리예요. 보면은 이렇게 잘라서 여기 이렇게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 전 첫 번째 거부터 먼저 꽂아볼게요. 지금 여기 위에 윗동이 이렇게 길잖아요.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요 정도로 잘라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그리고 지금 머리가 얘가 칠렐레 팔렐레 됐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요거를 가운데 꽂아주시고요. 꼬챙이 같은 걸 꽂아주시고 머리를 좀 매주세요. <laughs> 이렇게 잡아서 잡아주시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유지하시기에, 관리하시기에 훨씬 더 편해요. 그리고 얘 잠깐 흔들렸으니까 핀을 한번 다시 고정을 좀 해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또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옆에가 머리를 좀 매놓으니까 옆쪽에 여유가 좀 생겼죠. 이렇게 해서 놔두시고 밑에도 꽂아주세요. 그럴 때 윗둥 부분에 여기에 이렇게 걸쳐서 해주시면 훨씬 더 안전하고요. 숨이 안전하고, 그리고 요럴 때는 제가 루팅 파우더를 씁니다. 여기 위에다가 한번 발라주시고, 그래야지만 여기에 그 다른 이상한 것들이 세균들이 들어가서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위쪽에 자른 거 같은 경우는 이게 어디 나겠어요 하시는데, 얘가 사실은 맘만 먹고 제가 더 많이 늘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 저는 어떻게 하느냐면 여기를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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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이 옆에 나오는 모든 순들을 살려요. 그런데 지금 애매모호한 너무 짧게 짧게, 이게 왜 그러냐면 빛이 좋고 하면 너무 짤막짤막하게 크거든요. 근데 적어도 지금 얘가 만약에 이대로 심으면 몇 개를 살려야 되느냐면 이 여기에서 뿌리가 나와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살려야 돼요. 여기까지 5개를 살려야 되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한번 잘라서 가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주는데 밑에 순은 포기한다 생각하고 흙에다 심어줍니다. 루팅 파우더 바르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어딘가에가 핀을 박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고정핀을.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꾹 이렇게 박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밑에 얘는 이미 흙 속으로 들어가잖아요. 이거는 포기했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 이쪽에 있는 순들이 또 살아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맨 위쪽에 절단면에는 살짝 루팅 파우더 발라주시고 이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또 방금 전에 자른 애, 이제 얘 같은 경우도 여기에가 순이 아주 예쁘게 달리고 위쪽에도 달리고 막 그랬어요. 이거 죽을 것 같죠? 저는 산다에 60% 걸게요. 제가 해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는 우리 뿌리가 있잖아요. <laughs> 진짜 뿌리가 잘 나와서 이거 대박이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빨리 정식 출시를 해서 판매를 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자, 여기도 이제 요런 경우에 가운데로 갈게요. 이렇게 가운데를 찝어주는 게 이쪽 양쪽으로 순이 있잖아요. 이 양쪽으로 순이 있기 때문에 그 순들을 여기 양쪽으로 나와 있는 순들을 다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가운데 요 턱에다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에다가 루팅 파우더 좀 이렇게 해서 뽀송뽀송하게 이제 애기들 베이비 파우더 발라주듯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만 해도 벌써 5개 나왔잖아요. 자, 그리고 아직도 또 있어요. 자, 이제 이런 경우가 제일 안정적이죠. 보면은 어느 정도 다 자랐고, 그리고 밑둥도 요만큼까지 딱 잡아서 정말 완벽할 정도로, 그리고 심지어 손잡이도 있어요. 손잡이. 이런 경우에 또 심어볼게요. 자, 또 가운데 뚫고요. 1cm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핀을 꽂는데 이제 요거가 참 중요해요. 뭐냐면 여기에다 꽂으면 편할 것 같잖아요. 이 꽃대 떨어져 나간 자리. 그런데 얘는 금방 떨려 나가요. 왜냐면 이미 생명이 끝난 자리이기 때문에 요거는 떨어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 하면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한 상황 때문에 한다고 한다면 괜찮겠지만, 지금처럼 이 밑에 잎이 싱싱하고 걔가 충분히 고정핀을 잡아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그 옆쪽으로 이렇게 꽂아주시는 게 훨씬 안정적이에요. 얘는 아까처럼 또 두 개를 나눠야 되는데 너무 짧다. 이제 이런 경우는 제가 이제 이렇게 잘라서 갈게요. 그리고 여기가 이미 말랐죠? 이렇게 마른 경우는 한 번 정도 더 잘라서 물을 흡수할 수 있는 물관을 노출시켜 주세요. 그리고 나서 루팅 파우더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또 꽂아줍니다. 꽂아주시고 이번에도 잎의 맨 밑에 잎가 여기다가 고정핀을 꽂아주세요. 루팅 파우더 해주시고요. 오, 마지막 하나 남았다. 얘는 이제 꽃대가 이렇게 달렸었는데 말랐죠? 물이 마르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물이 말리면 떨어져 나가는데, 얘는 두 개로 갈게요. 지금 왜 그러냐면 여기에가 이미 새순이 올라와서 자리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 밑에도 순들이 잔뜩 달렸어요. 요거 같이 가면 서로 손해거든요. 얘도 손해, 저도 손해, 모두가 다 손해. <laughs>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두 개로 나눠줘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는 위에 살짝 먼저 루팅 파우더 발라주고요. 털어주고 먼저 머리를 좀 매고 갈게요. 묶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사투리를 좀 맨다는 단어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저도 옛날로 회귀하는 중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놔주시면 괜찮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가운데 뚫어주시고요. 그리고 루팅 파우더 발라서 안에 넣어주세요. 이거 잠잘 때 보면 딱 좋겠다. 해주시고 해주시고 하면서 이제 잠이 솔솔솔 오겠네요. 아침에 지금 보시고요. 저녁 때 주무실 때 한 번 더 보세요. 그러면 잠이 아주 솔솔 오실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요? 오, 얘는 너무 좋아요. 사실 얘도 한 개가 아니라 두 개예요. 좀 더 기다렸다 하면은 양쪽을 분리시켜서 할 수가 있는데 지금도 분리시킬까? 분리시켜 볼게요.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요걸 어떻게 분리시키느냐면 새순이 나와서 어느 정도 커 있단 말이죠. 여기가. 그래서 충분히 삽목을 할 수 있어요. 새순이 조금만 나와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요 정도는 뭐 충분하죠. 뭐. 요렇게 잘라서 두 개를 해주는 겁니다. 요렇게. 루팅 파우더 발라주시고 그리고 나서 들어갑니다. 오늘 제 영상이 지금 아침에 보시던 분 막 와, 나도 빨리 가서 삽목해야 되겠다 막 이런 뿜뿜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보면 나도 하고 싶고 막 그렇거든. 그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저도 그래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절단면에 될 수 있으면 루팅 파우더 한번 발라주세요. 연하기 때문에 특히나 얘가 좀 이렇게 건조한 환경이 좀 필요합니다. 자, 여기를 루팅 파우더 또 발라주시고 풀어서 넣어주시고요. 새순이 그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해주시고 안에까지 푹 그렇게 심지는 마세요. 요만큼 정도 이렇게 해서 꼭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오늘 러블리웨라의
얘는 대를 세워야 될 것 같은데.
얘 대 세워야 되겠다. 오, 제가 집중하다 그거까지 못 봤네요. 여기서 이제 나 얘기돼야 되는 거. 좀 매준 다음에 머리를 묶어준 다음에는 반드시 대를 세워주셔야지만 됩니다. 지금 보면은 이 집게 사이로 제가 대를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흙을 한 번만 더 꼭꼭꼭 다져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하면서 오늘 러블리웨라가 몇 개가 생겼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딱 10개가 생겼네요. 그리고 또다시 또 있습니다. 이게 삽목이라고 하는 게요, 하다 보면 아, 참 신기하다. 특히나 제라늄은 삽목이 잘 되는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가 초보라서 어려운 것 뿐이에요. 그리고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런 건데 실제로 프로이신 분들은 제라늄 삽목이 제일 쉽다고들 <laughs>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쉽습니다. 자, 오늘 10개 했고요. 뭐 다음에 보면은 몇 개나 성공했는지 한번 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제라 생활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내일 또 봐요. 잠깐 섞였다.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